홍보대사 배우 송준호입니다. 반갑습니다. 40여 년의 오랜 역사의 화랑미술제가 이제 광교 호수공원을 배경으로 수원에서도 열리게 된다니 한층 더 기대가 됩니다.
저희들이 수원을 보통 문화의 도시라고들 우리들 스스로 자칭하고 또 많은 시도자치단체에서 그렇게들 부르곤 합니다. 그런데 이번에 화랑미술제인 수원을 접하고는 문화도시의 차원의 다른 기존의 언어로는 설명할 수 없는 다른 문화사업 전체를 관통하는 아트 수원의 관점에서 이번 행사를 바라보게 됩니다.
화랑협회 박경림 총무이사님께서 화랑미술제 in 수원 브리핑을 진행해 주시겠습니다. 박경림 총무이사님께서는 앞으로 자리하여 주시고요.
총무이사 박대영님 인사 다시 드리겠습니다. 그 정말 유명한 여러분들이 다 보고 또 이렇게 한 번은 접했을 텐데요. 아트 바젤이라든지 다양한 속에 지금 화랑미술제 in 수원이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아까 부시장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수원에서 이런 행사가 정말 사실은 어렵게 저희가 결정해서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을 통해서 이 행사가 성공적으로 끝나서 또 2회, 3회 계속 이어지기를 바라는 소망으로 정말 세계 못지않는 아트페어처럼 화랑미술제 in 수원도 그렇게 되기를 희망하며 간단하게 브리핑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문화예술을 설명을 드렸는데 황달성 회장님, 박경림 총무이사님이 총대를 메고 사실 왔습니다. 이번 대회는 수원의 미술 또는 문화를 한 두 단계 높이는 그런 행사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이 행사를 통해서 수원이 진정한 문화와 예술의 도시로 발전되기를 바랍니다. 정말 어려운 여건에서도 우리 도와주신 황달성 회장님, 박경림 총무이사님께 정말 감사드리고 저희도 수원시와 함께 또 경기도와 함께 미술에 대한 인식을 높이고 미술의 대중화를 통해서 수원이 더 발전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언론 여러분의 많은 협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나오게 되는 겁니다. 이제 저희가 이제 뭐 어쩔 수 없이 또 갤러리에서 요구도 있고 해서 아마 오브제나 그렇게 비싸지 않은 판화만 해도 판화가 한 7, 8천 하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작품들은 안 나온다고 보시고 한 1,000만 원대 정도인 조그마한 오브제가 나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전체적으로 이제 가격대가 그러니까 Affordable Art Fair라든지 스콥 마이애미처럼 1,000만 원 언저리 전속 작가 위주의 젊은 작가 작품으로 구성하고 있는데, 아마 쿠사마는 저희가 프리뷰 전시하는 갤러리아의 블루칩이 일부 이제 저희가 list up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네, 구분이 되고 있습니다.
수원은 지금 이 수원이 좀 여러분들이 많이 도와주셔야 되는 거가 화랑협회의 그 회원 화랑들이 각 시도별로 분포가 되어 있는데요. 수원에 적을 두고 있는 화랑협회 회원은 한 군데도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맞죠?
네.
예. 그래서 이제 수원 정도면은 도시 규모로 보면은 경쟁되는 도시가 뭐 사실은 부산이 한 20개 정도, 그 다음에 대구가 20개 정도, 전주가 두 군데, 광주가 두 군데, 뭐 이렇게 있는데 수원 정도면은 한 우리가 서울 근교에 있기 때문에 5개에서 10개 사이가 돼야 되지 않나. 또 소득의 어떤 그런 수준을 볼 때는 그렇게 알고 있는데, 물론 서울이 가까워서 생기지 않은 것도 있지만 분당이 지금 또 많이 생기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는 또 삼성전자가 가장 또 우리나라의 미술 발전을 이끌어온 기업이 삼성입니다. 과거에는 한국 미술 시장의 60%를 삼성가가 끌고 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희는 이제 저희 나름대로 판단할
예, 다시 한번 우리 화랑미술제 in 수원 기자분께 참석하신 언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한 도시의 품격은 문화입니다. 보이지 않지만 보일 수 있게끔 만들겠습니다. 문화를 통해서 수원이 정말 정조대왕이 만든 실학의 도시, 또 예술과 관광의 도시, 문화의 도시로 거듭나도록 컨벤션 센터하고 우리 화랑협회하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가 얼마나 수원에 많은 기대를 하냐면은 이 기자간담회도 수원 경기분만 초대했습니다. 정말 여러분들의 역할 정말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기자간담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